삼국시대 사랑과 전쟁. 너무 유명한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사랑 뒷이야기.
삼국사기 권 제45 열전 제5 온달. 온달의 출신과 용모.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 때 사람이다. 용모가 못생겨서 우스울 정도였지만 마음속은 환하고 똑똑하였다.
평원왕은 양원왕의 맏아들로 557년에 태자로 책봉되었다가 559년에 즉위하였는데 즉위한 이듬해에 졸본으로 가서 시조사당에 제사를 지내고 죄수를 사면했습니다. 590년 재위 32년 만에 죽었는데 대내적으로는 정국의 안정화를 이끌고 대외적으로는 6세기 후반 동아시아 국제정세의 급격한 변화 속에서 다방면의 대응책을 모색했던 군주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원문은 용모가 용종하다고 되어 있는데 용종은 노쇠하여 행동이 완만하거나 추레한 모습을 의미합니다. 북한본에서는 여위고 헐음하여로, 이병도본에서는 파리하여로, 아재호본에서는 기력이 없어로, 신호열본에서는 못났으나로 번역되었습니다.
바보 온달이라 불리다. 어리석고 매우 가난하여 항상 음식을 구걸해서 어머니를 봉양하였다. 너덜너덜한 옷을 입고 해진 신발을 신은 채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을 왔다 갔다 하니 당시 사람들이 그를 보고 바보 온달이라고 하였다.
온달열전은 평민 출신의 바보 소리를 듣던 온달이 고구려 국왕의 사위가 파격적인 줄거리인데 기록에는 부유한 평민도 아니라 집이 매우 가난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온달이 가난했지만 단순히 평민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공주와 결혼한 사실과 대형이라는 높은 관등을 받은 점으로 미루어 신분은 귀족이었을 것으로 추정하는 견해가 제시되었습니다. 원문은 우온달이라고 되어 있는데 흔히 바보온달이라 번역하지만 열전의 내용을 보면 그는 사고력이 부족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를 바보라고 한 것은 그의 생김새와 거린이면서 고지식한 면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 여겨지는데 어리석다나 바보라는 표현은 무직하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왕이 공주를 온달에게 시집 보내겠다고 하다. 평강왕의 어린 딸은 잘 울었다. 왕이 놀리며 너는 항상 울어서 내 귀를 시끄럽게 하는구나. 어른이 되면 사대부의 아내가 되기는 어렵겠다. 마땅히 바보 온달에게 시집가야겠구나라고 하였다. 왕은 늘 이처럼 말하였다. 공주가 온달에게 시집가겠다고 하다. 왕의 딸이 16세가 되자 왕은 그녀를 상부고씨에게 시집 보내려고 하였다. 공주가 말하기를 대왕께서는 항상 말씀하시기를 너는 반드시 온달의 아내가 되어야 한다 고 하셨습니다. 지금 어찌하여 그 말씀을 고치려 하십니까?
평범한 사내조차도 시건을 하려 하지 않는데 하물며 임금께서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므로 임금은 실없는 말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지금 대왕의 명령은 잘못되었습니다. 저는 감히 명령을 받들 수 없습니다라고 하였다. 왕이 화를 내며 내가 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고 한다면 진실로 나의 딸일 수 없다. 어찌 같이 살 수 있겠는가. 마땅히 내 갈 곳으로 가거라고 하였다.
온달 열전을 통해 왕실 혼인 연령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공주의 혼인 연령 16세는 왕실의 혼인 적령기를 암시해주지만 왕실의 경우 일반인들보다 결혼 적령이 더 낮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구려 오부 가운데 상부에 속하는 고씨를 의미하는데 상부는 동부 또는 순노부라고도 합니다.
공주가 궁을 나와 온달의 집을 찾아가다. 이에 공주는 값비싼 팔찌 수십 개를 팔꿈치에 걸고서 궁을 나와 홀로 갔다. 길에서 한 사람을 만나 온달의 집을 물었다. 이에 온달의 집에 도착하여 장님인 온달의 늙은 어머니를 보고 가까이 다가가 절을 하고 그 아들이 있는 곳을 물었다.
고대 국가의 형성 및 발전과 더불어 장신구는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신분의 표상으로서 한층 더 증가되었는데 삼국시대 고분에서 드러난 유품을 중심으로 볼 때 관, 빗, 비녀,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반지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고구려 팔찌의 경우 고구려 고분에서 드러난 것이 청동제와 은제였기 때문에 실제 공주가 폐용하던 것은 금제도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부모인 왕과 왕비의 승인을 받지 못하고 외톨이 신세가 되었음을 뜻하는데 선화공주가 서동의 아내가 되었다는 것과 함께 쫓겨난 여인 발복설화의 하나입니다.
노모가 공주의 방문을 이상하게 생각하다. 노모가 말하기를 내 아들은 가난하고 또한 누추하니 귀한 분께서 가까이 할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지금 당신의 냄새를 맡으니 향기로운 것이 범상하지가 않고 그대의 손을 만져보니 부드러운 것이 마치 손과 같습니다. 반드시 천하의 귀한 분이실 겁니다. 누구의 속임수에 빠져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아마도 내 자식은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산과 숲으로 느릅나무 껍질을 가지러 간 듯한데 오래도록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라고 하였다.
온달이 느릅나무 껍질을 구하러 간 점을 통해 당시 느릅나무 껍질이 송피처럼 구황 식료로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주가 온달을 만나다. 공주는 집에서 나와서 산 아래로 갔다. 느릅나무 껍질을 메고 오고 있는 온달을 보고 공주는 그에게 자신이 품은 생각을 이야기하였다. 온달은 얼굴빛을 바꾸며 이는 어린 여자가 마땅히 할 행동이 아니니 분명히 사람이 아니고 여우 귀신일 것이다. 나에게 다가오지 마라고 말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갔다.
고대인들이 가장 흥미를 가지고 채록한 설화는 인간과 귀신 사이의 애정에 관한 것으로 인간과 귀신이 정을 통해 아이를 낳을 경우 그 아이는 비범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이 있었다고 파악됩니다. 온달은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공주를 여우가 사람으로 변신한 귀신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공주가 온달 모자를 설득하다. 공주는 홀로 돌아와 살인문 아래에서 묵었다. 아침이 밝자 다시 집안으로 들어가 온달과 그 어머니에게 자세히 말하였다. 온달이 우물쭈물 결정을 내리지 못하자 그 어머니가 말하기를 제 자식은 매우 누추해서 귀하신 분의 배우자가 되기에 부족하고 저희 집은 지극히 가난하여 진실로 귀하신 분이 계실 곳이 되지 못합니다라고 하였다. 공주가 말하기를 옛사람들의 말에 한 말에 곡식이라도 치울 수 있고 한 자척의 배라도 꿰맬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진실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다면 어찌 반드시 부귀해진 다음에야 함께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국마를 구입하여 잘 기르다. 처음 말을 살 적에 공주가 온달에게 말하기를 시장 사람들의 말을 사지 말고 반드시 국마 중에서 병들고 쇠약해 내놓은 말을 골라서 사오세요. 라고 하였다. 온달은 그 말대로 하였다. 공주가 매우 열심히 길렀다. 말은 날마다 살찌고 건장해졌다.
고구려, 신라, 백제 3국은 국가가 관여하는 시장이 운영되었는데 신라는 각 시장을 관리하는 관부로 시전을 두었고 고구려 시장의 경우도 신라와 유사한 형태로 시장이 운영되었을 것입니다. 국영목장에서는 대량의 말을 사육하기 때문에 사료를 비롯한 관리 비용으로 그 유지가 쉽지 않아 먹이만 축내고 효율적으로 부릴 수 없는 말들은 잔마로 분류되어 도태되었을 것입니다. 병들거나 도태된 잔마를 싼 가격에 구입해 건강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조련시킨다면 비용 대신 효과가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낙랑 언덕에 사냥대회에 참가하다. 고구려에서는 매년 봄 3월 3일마다 낙랑의 언덕에 모여 사냥하였는데 잡은 돼지와 사슴으로 하늘과 산천의 신의 제사를 지냈다. 그날이 되자 왕이 사냥을 나갔고 여러 신료와 오부의 병사가 모두 왕을 따랐다. 이때 온달도 그동안 기른 말을 가지고 따라갔다.
고구려에서 매년 3월 3일에 낙랑 언덕에 모여 사냥을 하고 하늘과 산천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습속이 있었음을 전하여 주는 자료로 주목할 수 있습니다. 낙랑의 언덕에서 낙랑은 고구려 지명으로 낙랑군과 연결시켜 설명하는 것은 조심해야 하는데 낙랑군이 평양에 위치해 고구려에서 낙랑군의 치소가 있었던 것을 낙랑이라고 불렀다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부의 병사가 국왕을 호위하는 정예부대였던 점에서 볼 때 평시 고구려의 중앙군으로 보입니다. 이때 온달도 그동안 기른 말을 가지고 따라갔다. 평강공주가 온달에게 말을 사주고 그것을 사육한 것은 이 사냥대회에 그를 참여시키기 위해서였다는데 젊은이들의 사냥대회에 대한 관심은 고구려의 기병 전력 강화와 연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달이 뛰어난 사냥 실력을 발휘하다. 온달은 말을 타고 달리는데 항상 앞에 있었고 사냥으로 잡은 동물 또한 많아서 참석자 중 비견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 왕이 불러와 성명을 묻고는 놀랐고 또한 이상하게 생각하였다. 후주가 침입하자 온달이 전공을 세우다. 이때 후주 무제가 군사를 내어 고구려를 정벌하고자 하였다. 왕은 군사를 거느리고 이산 벌판에서 맞아 싸웠다. 온달은 선봉이 되었는데 힘을 다해 싸워서 참수한 것이 수십 급이었다. 여러 군사가 이긴 틈을 타서 맹렬히 공격해서 크게 이겼다.
여기서 후주는 북주를 의미하는데 당나라 시기까지만 해도 북주를 후주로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북주 무제의 재위는 561에서 578년이었는데 후주는 북제의 잘못으로 보고 무제는 북제의 황제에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고구려는 원문에는 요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요동은 요하 동쪽에 위치한 고구려를 의미합니다. 고구려와 북주의 교류 기록을 보면 북주 무제가 577년에 평원왕을 책봉한 기록만 확인 가능하며 중국 사서들에는 북주와 고구려의 교전 기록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이에 북주가 북제 부흥군과 고구려가 연계됨을 두려워한 무제가 요동을 침입한 사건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왕의 사위로 인정받다. 전공을 평가하게 되자 온달을 첫 번째로 삼지 않는 이가 없었다. 왕이 가상히 여기고 감탄하며 이 사람이 내 사위다라고 말하였다. 예의를 갖추어 온달을 맞이하였으며 관작을 주어 대형으로 삼았다. 이로부터 온달은 왕의 총애를 받아 부귀영화가 날로 더해갔고 위엄과 권세가 나날이 높아졌다.
대형은 고구려의 관등의 하나로 후기에 정비된 13관등 중 제7관등인데 고노자가 소형에서 대형으로 승진한 사례를 통하여 같은 형, 계열로 승진하는 원칙이 있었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온달의 출정을 왕이 허락하다. 양강왕이 즉위하자 온달이 왕께 아뢰기를 생각건대 신라가 우리 한북의 지역을 빼앗아 군현으로 삼으니 백성은 몹시 가슴 아파하며 지금껏 부모의 나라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대왕께서는 저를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고 군대를 주신다면 한번 가서 반드시 우리의 땅을 되찾아오겠습니다라고 하였다. 왕이 허락하였다.
양강왕은 고구려 제24왕 양원왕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본문의 양강왕은 590년에 즉위한 평원왕의 아들인 제26대 영양왕의 잘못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북은 한강 이북 지역을 의미합니다.
출정에 앞서서 맹세하다. 온달은 출정하기에 앞서 맹세하기를 계리편, 죽령의 서쪽 지역을 되찾아오지 못한다면 돌아오지 않겠다고 하였다.
계리편은 계림령이라고도 하는데 충북 충주시 수안보면 미륵리와 경북 문경시 문경읍 관음리를 연결하는 고개로서 대월령, 한달령, 하늘재라고도 불렀습니다. 죽령은 경북 영주시 풍기읍과 충북 단양군 대강면을 연결하는 고개입니다.
아단성 전투에서 전사하다. 드디어 가서 아단성 아래에서 신라군과 싸웠는데 온달은 흐르는 화살에 맞아 쓰러져 죽었다.
온달이 전사한 아단성의 위치는 서울시 광진구의 아차산성과 충청북도 단양군의 온달산성 두 곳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온달의 관이 움직이지 않다. 온달을 장사 지내고자 하였지만 관이 움직이지 않았다. 공주가 와서 관을 어루만지며 죽음과 삶이 결정되었습니다. 돌아가시지요. 라고 하자 드디어 관을 들어 묻을 수 있었다. 대왕이 이를 듣고 비통해하였다.
관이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은 온달의 한강유역 회복에 대한 강한 집착, 나아가서는 고구려인 전체의 의사를 반영시켜주는 설화라고 보는 견해가 있고, 공주가 와서야 움직였다는 것은 당시 공주도 함께 출정한 것은 아닌가라고 추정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역사 속의 온달과 평강공주. 온달은 일반적으로 바보 온달 이야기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그의 일생 자체가 매우 설화적이라서 실존 인물이 아니라 설화 속 허구의 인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에 대한 이야기가 삼국사기 열전에 실려있기 때문에 허구의 인물로 보기는 힘든데 분명한 역사 기록이 있어서 삼국사기에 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삼국사기에 실려있는 이야기 전체가 역사적 사실은 아닌데 밥을 빌어먹던 최하층민이라던가 평강공주가 아버지가 놀리는 말을 듣고 온달에게 시집 가기를 결심했다 등의 이야기는 허구가 가미되었음이 분명합니다. 실제 온달에 대한 사실은 어떠했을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당시 사회의 여러 면모들을 통해 추론해 볼 수는 있습니다. 아마 온달은 고위층에 가까운 귀족은 아니었고 하급 귀족 집안 출신이었으며 무장으로서의 능력이 뛰어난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여러 차례에 걸친 활약을 통해 왕이 그를 중용하고자 했고 또 사위로 맞이하려 했으나 고위 귀족들이 집안이 한미하여 왕실과 혼인할 자격이 안 된다고 보고 많이 반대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에 왕은 망설였지만 공주가 애초에 약속대로 결혼을 고집해 결국 혼인이 성사되었던 것이지만 이 결혼이 지배층에서 일반적이지 않은 것이라 비난과 시기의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 당시 고구려는 귀족 세력들이 정국을 주도하는 귀족 연립 정권이었는데 왕이 기존의 고위 귀족이 아닌 온달을 사위로 맞아들이고 측근으로 중용하면서 고위 귀족들을 견제하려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온달에 대해서는 설화적 성격으로 덧입혀진 삼국사기, 열전의 온달전 이외의 다른 기록은 전무해 현재로서는 어디까지가 역사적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설화적 색채가 덧입혀진 것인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다만 온달이 평원왕의 사위이자 장군이며 신라 원정에서 전사한 실존 인물일 가능성은 높은데 온달의 설화가 전해지는 단양 온달산성이나 서울의 아차산성이 온달이 전사했다는 아단성의 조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온달 이야기를 통해 당시 고구려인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데, 고구려는 6세기 중후반 북으로는 중국과 돌궐, 남쪽으로는 백제와 신라의 침략을 받아 위기에 처했고 한강 유역을 잃기도 했습니다. 당시 고구려인들은 과거 강대했던 고구려를 재현하고 싶었을 것이고, 그것은 고토 회복의 염원으로 이어져 온달의 안타까운 죽음은 당시 고구려인들의 이러한 염원들이 담긴 것이었습니다. 한편 온달 이야기에서는 못난 남편을 훌륭한 인물로 만들어낸 평강공주 이야기와 힘없는 백성에서 왕의 사위와 이름난 장군이 되어 부귀영화를 누린다던가 하는 이야기 요소가 중요합니다. 신분 상승을 희구하는 백성들의 생각이나 전통의 수동적 이미지를 버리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당찬 여성의 모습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평강공주의 최후에 대한 기록은 없어 알 수 없는데, 유홍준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 의하면 북한 학계에서는 평양시 역포구역에 있는 동명왕릉 둘레 고분군 제4호 무덤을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의 무덤으로 비정하고 있습니다. 한때 평강공주의 학습법이라고 해서 모 학습지 광고가 있기도 했으며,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이야기는 드라마 내조의 여왕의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최인훈의 희곡 어디서 무엇이 되어 만나랴에서는 왕이 쟁탈전에 휘말려서 출궁했다 온달과 만나며 온달 사후 온달이 살해당했다는 것을 알고 왕에게 고하려 하지만 힘이 없어 살해당하는 비운의 여인으로 등장합니다. 최사규의 소설 평강공주를 원작으로 하는 2021년 KBS 월화 드라마 달이 뜨는 강에서 주연으로 나옵니다. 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너무 유명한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사랑 뒷이야기였습니다.